중소벤처기업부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은 등대 전통시장을 통해 전통시장의 온라인 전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등대 전통시장으로 선정된 중동사랑시장과 암사종합시장은 라이브커머스를 통해 온라인으로 소비자를 만나고 있는데요. 새로운 판로 개척으로 활력이 불고 있는 중동사랑시장에 김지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통시장 매장 안쪽에 휴대폰과 조명만으로 작은 스튜디오가 설치됐습니다.
아, 체리핑크님, 마른 다시마? 아, 당연히 있죠.
실시간으로 소비자와 소통하며 바로바로 제품을 보여줍니다.
요거 찾으시는 거 맞나요? 아니면 뭐 썰어진 것도 있고 종류가 여러가지다 보니까.
중동사랑시장 점포들은 지난 3월부터 라이브커머스 그립을 통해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과 마찬가지로 온라인에서 소비자와 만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이게 그냥 라이브예요. 뭐 그냥 가식적인 거 없고 이거는 뭐 레퍼토리가 짜져 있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그냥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뭐 오프라인에서 파는 거 지금 온라인에서 파는 거 똑같아요. 이것도 문 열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죠. 헉, 장바구니 감사해요.
또 다른 축산물 매장 역시 라이브커머스 방송으로 소비자와 소통하며 고기 손질 과정을 소개합니다. 온라인 방송을 생각지도 못했던 사장님은 새로운 매장을 연 듯한 효과를 체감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안 했던 걸 하잖아요. 지금도 계속 하고 있고 그거 자체가 신기해요. 제 자신이 신기하고 방송을 통해서 많은 분들을 만나니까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한 것 같아요. 매장을 하나 내는 것도 어떻게 보면 적게는 수천만 원에서 많은 돈이 들어가는데 그런 자본 필요 없이 전국적으로 제가 파는 고기를 신선하고 맛있게 이렇게 홍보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꾸준히 됐으면 좋겠어요.
중동사랑시장이 라이브커머스를 진행할 수 있게 된 건 등대 전통시장 조성 사업에 선정됐기 때문입니다. 등대 전통시장 조성 사업은 중소벤처기업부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주관으로 MK유니버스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때 등대 전통시장은 전통시장의 디지털 전환을 선도하는 곳으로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한 상품 주문부터 결제, 배송 등 거래 전 과정을 온라인으로 전환하게 됩니다. 이번 등대 전통시장 조성 사업에는 이곳 중동사랑시장뿐만 아니라 암사종합시장도 함께 참여하고 있는데요. 지속적인 라이브 커머스 방송을 통해 온라인 생태계에 적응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민간기업인 그립컴퍼니와 협업을 진행했습니다. 전통시장 상인들을 대상으로 그립을 통해 직접 라이브 커머스를 진행할 수 있도록 교육과 실습을 제공했고, 현재 두 전통시장 각각 10개 점포가 라이브 커머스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강사분이랑 그 운영 담당자들을 많이 배치를 해서 1대1로 케어해서 질문을 다 문의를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교육했기 때문에 만족도가 되게 높았고, 교육 이후에도 저희가 live commerce라고 하면 되게 어렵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립에서 live commerce 하는 건 사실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바로 가능하다 보니까 그런 편리성 때문에도 되게 만족도가 높으셨고, 실제로 시장에서 오프라인에서 발생되는 매출 이외에 또 온라인 매출이 발생하다 보니까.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경영에 어려움을 겪어왔던 시장 상인들의 만족도와 기대도 큽니다.
소상공인들이 살아남으려면은 온라인 쪽은 반드시 해야 돼요. 근데 이거를 하지 않는 시장들은 앞으로 도태될 것 같아요. 지금 가면 갈수록 전통시장 이제 오는 손님들은 좀씩 줄어들어요. 그건 이치예요. 그러니까 코로나19로 해서 더 많이 줄어들었어요. 이게 다양한 판매 채널을 만들어서 이게 좀 떨어진 매출을 그 온라인 쪽으로 해서 높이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작년에 이제 저희 시장 이제 온라인 매출이 한 2억 정도 됐거든요. 근데 올해 목표가 제가 5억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생각한 대로만 가면은 한 2년 안에 이제 우리 시장 온라인, 이제 오프라인 매출보다는 온라인 매출이 더 높을 수 있는 단계까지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시장에 딱 들어와서 내가 열심히만 노력하면은 어느 누구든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중동사랑시장과 암사종합시장은 선도적으로 온라인 시스템을 구축한 뒤 전국 전통시장에 대기업과 경쟁할 수 있는 모범 모델을 제시할 계획입니다. 장기적인 경기 침체로 전통시장의 방문객과 매출 하락에 소상공인의 고심이 깊어진 가운데 상인들은 온라인 생태계로 새로운 판로를 개척하고 활력을 되찾을 수 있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뉴스온 김지희입니다.